안녕하세요, 캠꿀남입니다. 캠핑을 생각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나요? 저는 그리들 위에 고기를 구워 먹는 게 먼저 생각나는데요. 캠핑 그리들이 있어서 캠핑이 더욱 행복해지는 이유라는 말도 있죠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리들 종류별 장단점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려고 합니다. 먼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리들 종류가 많아서 어떤 그리들을 사용해야 할지 고민하셨던 구독자분들을 위하여 저희 캠꿀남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리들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4가지의 그리들 종류의 장단점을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그리들 종류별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코팅 그리들. 코팅 그리들은 그리들에 코팅이 되어 있는 그리들입니다. 코팅이 되어 있어 음식물이 잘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그리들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장점으로는 그리들 사용 후 닦아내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시즈닝을 하지 않아도 되며 긁힘과 마모, 부식에 강해 음식물이 잘 달라붙지 않습니다. 단점으로는 센 화력으로 코팅이 벗겨질 우려가 있으며 강염 버너 사용 시 중앙 부분 집중 화력으로 코팅이 벗겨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코팅 보호를 위해 실리콘 조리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드리며 비교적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. 두 번째, 스테인리스 그리들. 스테인리스 재질로 녹슬 걱정 없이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리들입니다. 그리들을 한 번 이상 사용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. 장점으로는 코팅이 벗겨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며 관리가 편하고 잘 씻어서 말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녹슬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표면이 고르며 시즈닝 후 매끄러운 사용감을 자랑합니다. 단점으로는 처음 사용 시 연마제 없애는 작업이 필요하며 물기가 마르면 얼룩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열을 가했을 때 변색되는 특성이 있으며 열 전도율과 보존율이 철 제품에 비해 떨어집니다. 세 번째, 아이언 그리들. 샌딩이나 코팅이 되어 있지 않는 기본 그리들입니다. 그리들을 한 번 이상 사용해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샌딩이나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에 비해 관리가 필요합니다. 장점으로는 코팅이 벗겨질 걱정 없이 막 사용하기 좋으며 스패치 등 새로 된 조리도구로 조리 가능합니다. 그리고 사용 후 물을 넣고 끓여 닦아주고 키친타올을 이용해 기름을 살짝 닦아주면 되며 열 전달이 빠르며 영구 사용 가능합니다. 단점으로는 무게가 무거우며 코팅되어 있는 제품에 비해 관리가 필요합니다. 또한 녹방지를 위해 사용 후 기름칠을 해서 보관해야 하며 열을 가했을 때 변색되는 특성이 있습니다. 네 번째, 주철, 무쇠, 주물 그리들. 시즈닝이 장기적으로 필요한 그리들입니다. 관리가 비교적 다른 그리들에 비해 관리가 어려우므로 그리들을 한 번 이상 사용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장점으로는 열 보존율이 높고 매우 튼튼하며 코팅 벗겨질 걱정 없이 막 사용하기 좋습니다. 그리고 타 재질 대비 저렴합니다.
단점으로는 열 전달률이 좋지 않습니다. 비교적 예열이 오래 걸리며 많은 관리가 필요하며 습기에 약해 녹이 금방 올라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게가 다른 그리들에 비해 많이 무거우며 사용 후 마무리 시즈닝이 필요합니다. 이상 지금까지 캠꿀남이 알려드리는 그리들 종류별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그리들을 찾아 맛있는 바베큐 드시고 즐거운 캠핑 떠나세요. 사랑하는 가족, 연인, 친구들과 행복하고 즐겁고 안전한 캠핑 즐기시기 바랍니다. 매주 금요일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캠꿀남이었습니다.